자, 해송고 이 학년 친구들, 월금반, 그 다음에 화토반 친구들, 원래 저는 지금 금요일 여덟 시 사십오 분이거든요. 원래 오늘 금요일 반 친구들한테 맞춰서 일곱 시 삼십 분에 송출하려고 했었는데 선생님이 다른 선생님들 그 수업 영상까지 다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거, 원장 이런 걸 다 해요. 어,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선생님이 정작 어, 우리 수업을 지금 어, 못 찍어서 지금 찍고 있어요. 지금 찍은 거 어, 얼른 집에 가서 편집해서 새벽에 올리면 내일 아침, 그러니까 화토반 친구들 수업이 열한 시거든. 그 열한 시에 맞춰서 이 동영상이 올라갈 건데 요거 어, 내일 밤까지 다 제대로 필기해서 검사 맡을 거 조교 선생님들한테. 어? 안 그러면 괴롭힐 거야. 어? 내일 밤 열두 시까지가 기한이에요. 열한 시 수업을 열두 시까지 어? 무려 열두 시간 정도 텀을 줬으면 그동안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이제. 십구 강 사 번. 십구 강 사 번은 삽입 문제네, 이것도. 자, 보세요. 역시 주어진 문장에 그러나가 들어있잖아. 그러나가 들어있는 문장을 이렇게 삽입 문장으로 많이 준단 말이야. 일단 주어진 문장부터 볼게요. Yet, 그러나 many people, 많은 사람들 who succeed, 성공한 in wearing. in 다음에 동명사는 뭐뭐 하는 데 있어서 뭐뭐 할 때거든. 입는 데 있어서 성공을 하는 많은 사람들. 뭐 what is fashionable. fashionable이 뭐야? 세련된. 그치? 세련된 것. what은 관계대명사니까. 세련된 것을 입는데 성공하는 그런 많은 사람들은 또한 실패한다. To be cool. 쿨해지는데 실패. fail 다음엔 to부정사가 목적으로 오는 거야. 쿨이 시원한 이라는 뜻도 있고 멋있는, 멋진 이런 뜻도 있죠. 어. 그래. 멋있는데, 멋있게 되는데 실패한다 또한. also란 부사도 들어있고 그러나란 부사도 들어있고 이 문장에 어디 들어가야 되나? 짧은 글이네. 그치? 심플한 글이에요. 자, 지금 요거 봤죠? 이게 주어진 문장이었단 말이야. 주격 관계대명사. 여기 whom 안 되겠죠? whom. 뒤에 주어가 없으니까 주어를 대신하는 주격 관계대명사만 필요하단 말이야. whom은 목적격이니까 안 돼. who도 소유격이니까 안 되죠. 성공하는 in ing, what을 포함한 절은 무조건 뭐다? 명사절이다. wearing이란 동명사의 목적으로 쓰인 거죠.
그 왜 what을 쓸까? that 안 돼? that을 여기다 쓰면 뒤에 주어가 없으니까 that을 여기다 쓰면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는데 that이 관계대명사일 땐 선행사가 필요한데 없잖아. 안 되지. which도 마찬가지로 안 되는 거야. 참고로 이렇게 what이 주격일 때 삼 인칭 단수 취급해. 그래서 is예요. 어. is fashionable. 그러니까 여기 지금 요 what절이 전체가 이 동명사 wearing의 목적어인데 이 what절 안에서 what이 주어 역할을 하는 거고 요게 동사고 요게 주격 보어인 거죠. fashionable한 것, 아주 유행을 따르는 것을 입는데 성공한 많은 사람들이, 앞에 그러나가 있어서 그러나 이런 많은 사람들이 역시 또한 실패, 멋있게 되는데 실패한다. fail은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갖는다고 했어. 여기 어디 들어가야 될까? A friend of mine, 내 친구 하나. 이런 걸 이중소유격이라고 한다고 했죠. a랑 my는 함께 못 써. 소유격이지, 소유격, 소유격. 소유격은 관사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a, my 이런 거 안 되고 my, a 이런 거 안 된다 그랬지? 그러면 내 친구 하나는 어떻게 해? a my friend도 안 되고 my a friend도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관사랑 소유격이 충돌할 때는 관사 우선이야. 관사를 써야죠. 한 친구. 그럼 내 친구는 어떻게 나타내? 그걸 이렇게 뒤에 소유대명사를 쓰고요. 두 명사는 전치사로 연결해야 되는데 그 전치사가 of란 말이야. 이게 왜 이중소유격이야? of라는 전치사가 뭐뭐의 소유의미를 나타내. mine 안에 나의 또 소유의미가, 소유대명사니까 소유의미가 있잖아. 소유를 나타내는 말이 이렇게 이중으로 있으니까 이걸 이중소유격이라고 하는 거야. 참고로 알아두세요. 이중소유격. Oh my friend, my friend는 안 된다는 거. 내 친구 하나가 who 관계대명사. 선행사가 단수죠? 그지? 그 다음에 about이 전치사가 아니야. 얘들아. about이 전치사라면 뒤에 이렇게 to부정사가 올 수 없죠. about이 전치사일 때는 뭐뭐에 관하여 이런 뜻인데 여기서 about은 전치사가 아니라 찰나의, 순간에 이런 형용사란 말이야. 중학교 때부터 우리가 봤잖아. 뭐뭐할 찰나에 있다, 뭐뭐하려는 순간에 있다 할 때 우리가 be about to부정사 이렇게 했었잖아. 요 to부정사가 about을 꾸며주는 거야. 부여하려는 순간에 있다 이렇게 be about to부정사. 요거를 살짝 속여서 going 이렇게 해놓으면 자, 어떤 사람들은 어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가 왔으니까 맞구나 속을 수가 있어. 주의. 자, 늘 중요한 건 문법이야. 어법 늘 중요해요. 내 친구 하나 who was about to go out. 막 go out 외출하려는. 그지? 뭐 하려고? On a date. On a date. 데이트하려고. Go out on a date가 데이트하다. Go out on a date가 막 데이트하러 나갈 예정이었던 내 친구 하나가 asked 질문했네? 나에게. ask가 질문하다는 뜻일 때는 수여동사로 쓸 수 있어요. me가 간접 목적어고요. what절이 직접 목적어야. 그래. what을 포함한 절은 무조건 명사절이라고 위에서도 얘기했어요.
What을 포함한 절은 문장에서 항상 주어 자리에, 목적어 자리에, 보어 자리에만 쓸 수 있는 거야. 나에게 물었어. What I thought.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내가 뭘 생각하는지. 여기 잘못 how 쓰면 안 돼. 우리말로는 어떻게지만, 그래서 여기 how 쓴다? how 뒤에는 완전한 절이 와야 되는데 여기서는 think의 목적어가 없단 말이야. think 동사의 목적어가 없죠. 그지? 불완전한 절이 how 뒤에 불완전한 절이 올 수가 없죠. 그녀의 의상에 대해서, outfit은 의상, 옷이란 말이야. 그녀의 의상에 대해서 어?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이걸 우리말로는 어떻게니까 how라고 써놓기 쉬운데 그럼 틀려. 그녀의 의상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나에게 물었어. 나 지금 데이트 나갈 예정인데 나 어때, 예뻐? 어? 멋있어? 쿨해? 이랬단 말이야. 응? 그래. 어떻게 물어? 영어로 How do I look? 이렇겠지. 나 어떻게 보여? 그 다음에 바로 일 번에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게 들어갈 수 있을까? 아니죠. Before I could reply. 내가 대답할 수 있기 전에. 접속사로 쓰였어. 그녀는 다음과 같이 덧붙였어. 난 원해. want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갖는 거야. 그 다음 look이 보이다라는 뜻이니까 오감을 나타내니까 뒤에는 형용사가 와야지. 부사 쓰면 안 된다 그랬죠? greatly가 안 되는 거야. look 형용사. look 부사 안 돼. 멋져 보이고 싶어. 근데 나는 또 want to look 보이고 싶어. like가 접속사로 쓰였네. 내가 어떤 노력도 하지 않은 것처럼. make an effort가 노력을 만들 노력하더란 말이야. whatsoever. 조금이라도란 부사란 말이야. whatsoever. 나 조금이라도, 그러니까 전혀 그 말이죠. 에 노래 의미야. 내가 조금이라도 어떻게 해서라든 어떻게 해서라든 어떤 노력을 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고 싶어. 나 멋져 보이고 싶은데 내가 어 그렇게 뭐 좀 인위적으로 자기적으로 멋내려고 하지 않은 것처럼 좀 자연스럽게 멋져 보이고 싶어. 이렇게 덧붙였단 말이야. 나 지금 어때? 나 데이트를 할 건데 어때 보여? 내가 지금 잔뜩 멋을 냈는데 근데 상대방이 내가 이렇게 막 멋내고 노력한 것처럼 어 그렇게 어, 어 상대방한테 보여지기 싫어. 나 자연스럽게 이렇게 예쁘게 보이고 싶은데 어때? 이렇게 했단 말이야. These conflicting desires. 지시어가 있어. 이 상충되는 바램, 이 모순적인 바램, 이 모순적인 바램이 이거잖아. 멋져 보이고 싶은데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은 것처럼 또 보이고 싶대. 그러니까 이 상충되는 바램은 바로 앞에 있으니까 주어진 문장이 이 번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원래 문제가 삽입 문제였으니까 삽입 문제는 안 나오겠고 순서 문제로 삽입 문제는 배열 문제로 변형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배열. 여기까지 문법 배열. 이런 conflict, conflicting, conflict가 명사랑 동사랑 형태가 똑같아. 명사로 상충, 서로 충돌함.
동사로 상충하다거든. Conflicting. 이런 상충하는 바램들, desire가 명사로 쓰인 거죠. 이런 상충하는 바램들이 놓여 있어. Lie, 눕다라는 뜻만 있는 게 아니라 있다, 존재하다. 물론 거짓말하다라는 뜻도 있죠. At the heart, 중심에 있어. Of the aesthetic virtue of cool. 미적인 그 말이지. 요 단어 이제 고이가 됐으니까 이런 단어 좀 알아두셔야 돼요. 미적인, 심미적인 이런 뜻이야. 어, aesthetic. 여기다 s를 붙이면 이런 미학, 철학의 일종인데 미학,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학문 그렇게 돼. Virtue가 뭐야? 선, 미덕. 선 알지? 착함, 미덕. 그게 virtue란 말이야. 그래. 그런 어떤 심미적인 그런 미덕. Cool. 그래서 cool은 또 명사로 쓰였네. 멋짐. 형용사도 되고 명사도 되는데 지금 명사로 쓰인 거야. 멋짐, 멋있음이라는, 멋있다라는 그런 심미적인 그런 미덕의 가운데, 한가운데 이런 서로 상충하는 바램이 그렇게 존재한다. 모순적인 바램이 존재한단 말이야. 내가 멋져 보이고 싶은데 이걸 갖다가 이렇게 인위적으로 보여주고 싶지 않은 거야. 어? 막 내가 일부러 이렇게 꾸민 듯한 그런 멋. 내가 저 상대방을 위해서 내가 굉장히 신경 쓴 것처럼 보이고 싶지 않은 거야. 데이트 나간다 그랬으니까. 그냥 내가 원래가 멋있게 보이고 싶어. 내가 상대를 위해서 내가 이 데이트, 어? 데이트를 위해서 내가 상대방한테 잘 보려고 막 이렇게 꾸민 게 아니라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데 상대방이 이렇게 홀딱 반하도록 보이게 만들고 싶어. 상충하잖아. 모순적이죠. Conflicting. 그지? 만약에 저 자리에 conflict랑 반대하는 말이 뭐 conform 정도잖아. Conform이 순응하다니까 conforming 이러면 반대말이 되는 거야. 순응하는, 일치하는 그런 뜻이니까 conform은. 이 문장은 왜, 왜 이렇게 길어? Many of us, 우리들의 다수는 우리들의 다수는 work hard, 열심히 일을 해. At 뭘 위해서, 뭘 향해서? At looking cool. Look 다음에 형용사로 했죠? 멋져 보이. 이때 cool은 또 형용사야. 멋져 보이는 것을 향해서, 멋져 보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해. 컴마 다음에 ing, 앞에 주절이 있는데 앞에 이렇게 절이 있어. 그다음에 컴마 다음에 ing가 나왔어. 아, 수도 없이 많이 봤잖아, 이런 문장. 분사구문이지 뭐야. Monitoring. 마니터가 뭐야? 명사 겸 동사야. 동사로 뭐야? 이렇게 관찰하다죠. 나쁘게 말하면 감시하다고. 마니터. 명사로 모니터 있잖아.
관찰하면서 shift. shift 동사랑 명사랑 똑같아. 어, shift 형태 똑같아. 동사도 shift고 명사도 shift야. 변화. 그치? change랑 같은 말이죠. 우리들의 다수는 열심히 노력해. 멋져 보이기 위해서, 멋져 보이기 위해서, 멋져 보임을 향해서니까 관찰하면서 변화를 in fashion. 패션의 그런 변화, 추이죠, 추이. 패션은 계속해서 변하잖아. 패션의 추이에 어 추이를 감 그 뭐야 관찰하면서. 진짜 패션 빨리빨리 바뀌죠. 그치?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있잖아. 몸에 딱 붙는 옷이 인기였었잖아. 좀 헐렁헐렁한 옷을 입으면 되게 촌스러운데 지금은 몸에 딱 붙는 옷 입으면 또 촌스러워. 그치? 헐렁헐렁한 옷. 이게 유행이잖아. 어? Carefully choosing. 아주 신중하게 선택하면서. 그죠? 어? 뭐를? 옷을. Clothes는 항상 복수 취급하는 거야. 선행사가 clothes죠. 선행사가 복수니까 복수동사 are, is 하면 안 돼. 선행사가 있으니까 that 자리에 what 안 되고요. Are not behind the trend. 트렌드가 유행이니까 behind the trend. 유행에 뒤진 그 말이야. 유행에 뒤진. 전치사고 목적어야. 트렌드가 패션이니까. 그래. 유행에 뒤지지 않는 그런 옷을 신중하게 선택하면서. 그쵸? 어. 다 분사구문들이야. 이런 패션의 그런 추이를 관찰하면서 신중하게 선택하면서 옷들을, 유행에 뒤처지지 않은 옷들을 어, 선택하면서. 네. 요 that절하고 요 that절이 콤마로부터 동격이지 뭐. 그러니까 요 that절도 역시 똑같이 clothes 꾸며주는 거야. express 표현하는 선행사가 clothes. 복수니까 여기 express 복수동사 쓴 거예요. 요 that의 선행사 역시 뭐라고? clothes야. 요 that절하고 요 that절이 동격이란 말이야. What 안 되고 여기 express 뒤에다가 es 붙여서 expresses 안 되고 individual의 명사 individual 뒤에다 it 붙이지. individuality. 이게 뭐야? 독자성, 개성이지. 개성, 개성, 개성. 우리의 개성을 표현하는 그런 옷들을 신중히 그렇게 선택하면서 while 뭐 하는 동안에 동시에 그 말이죠. while 접속사인데 뒤에 주어 동사가 안 보여. 그 말은 주어랑 비동사가 생략됐다는 얘기지? 종속절에서 주어랑 비동사 생략할 수 있어. 주어가 지금 many of us 우리들의 다수니까 we are가 지금 여기 생략되어 있는 거야. 우리가 simultaneous가 뭐야? 동시 다발적인. 거기다 ly 붙였으니까 동시에 그 말이야. 동시에. 동시에. 지금 주어랑 비동사 생략되고 현재 분사가 남았는데 분사잖아, 분사. 준동사. 준동사를 수식할 수 있는 건 부사밖에 없어. 여기 simultaneously 하고 부사가 와야 된단 말이야. ly가 없어. simultaneous 하면 틀린 거야. 형용사가 어떻게 분사를 꾸며줘. 동사, 준동사. 얘들아, 동사, 준동사 반드시 부사를 수식하는 거야.
어? 얘가 지금 현재 분사라고 했지. 현재 분사니까 준동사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부사로 수식하는 거야. Simultaneously, ly 이렇게 ly가 붙어야 돼. 현재 분사고요. 동시에, 동시에 positioning, 포지션. 위치하게 하다죠. 배치하다죠. 우리를 그렇게 동시에 위치하게 하면서 within 어디 안에, within 전치사 뭐뭐 내 어떤 테두리 안에, 반대는 beyond죠. beyond 어떤 테두리 밖에. Within the privileged subgroup. Privilege가 뭐야? 특권. 동사는 특권을 부여하다. 그거의 과거분사야. 특권이 부여된 subgroup 하위. Sub이란 말은 아래란 뜻이야. 어떤 그런 모임이 있으면 그거보다 좀 작은 모임. 학교가 그룹이라면 반은 subgroup 일 정도가 되는 거란 말이야. 사람들의 특권화된 그런 소그룹, 특권층, 사람들의 어떤 특권화된 그런 소그룹 안에 우리들을 그렇게 어, 동시에 배치하면서 그런 걸 우리가 fashion people, 어? Fashion people, 페피라고 하죠. 페피, 페피, fashion people. 우리가 흔히 페피, 페피 그러지. 페피, 페피를 말하는 거야. 여기 지금 응? Privileged subgroup of people who are 어, in the know. 주격 관계대명사고 in the know. Know가 지금 명사로 쓰였잖아. 그지? Know가 명사로 쓰면 어, 뭔가 이렇게 알고 있는 것. 그 말이야. 어? 그래서 be in the know 하면 뭔가 이렇게 정통하다 그 말이야. In the know 이게 뭐 어떤 거에 정통한. 여기서 너 패션에 정통한 거지. 그지? 패션에 대해서 뭔가 알고 있는 음? 그런 어, 사람들의 특권화된 이런 소그룹 안에 우리를 그렇게 위치하게 하면서, 동시에 위치하게 하면서 어, 우리의 그런 독자성을 표현하는 그리고 유행에 뒤처지지 않는 그런 옷을 선택하면서 우리들 다수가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대요. 문법 배열. 자, 사 번이겠네 뭐. 그러나 이게 거기 들어가야 돼. In fact, 실제로. 자, 이 in fact에 바로 B 연결어 추론. 그지? 실제로 사실 저 부사는 앞에 말한 걸 강조해서 다시 말할 때 사용하는 거라고 했어. 사실 실제로 trying 노력하는 것, 너무 열심히 노력하는 것. 뭐 하려고? To look cool. 멋져 보이려고, 멋져 보이기 위해서, 어? 멋져 보이기 위해서 너무 열심히 노력하는 것. 이때 이 to부정사가 저 어, trying을 수식하는 거죠. 멋져 보이려고 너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can be the very thing. 바로 그런 것일 수 있어. 여기서 the very는 형용사야. Very가 형용사인지 어떻게 알아? 명사 바로 앞에 있잖아. Very가 형용사일 때는 앞에 the를 무조건 붙인다 그랬죠.
아주 중요한 건 아닌데 그래도 알고 있어야 돼. 영어에서 형용사 앞에 무조건 the를 붙여야 되는 경우들이 있다 그랬죠. 세 마리가 있다. 유명한 게 the very, the same. same이 제일 유명해. 또 하나 뭐 있어? 바로 그 똑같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어? The same, the very. 또 하나 뭐가 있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 똑같은. 바로 그 only. 유일한. 이렇게 세 마리가 있죠. Very, same, only는 형용사 할 때 무조건 앞에 the를 붙이면 참고야. 이거는 중요한 건 아니에요. 실제로 멋져 보이려고 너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 될 수가 있다. That. 관계대명사. Prevents. 막는. Prevent라는 동사는 미리 막다, 예방하다. 자, 이 동사는 특징이 뭐죠? 오형식이 안 돼. 그러니까 목적보어를 가질 수가 없어. 그 대신에 어, 목적보어는 아니지만 목적보어처럼 이렇게 해석이 되게 하게끔 이렇게 하는 말들은 있어요. 그게 바로 from ing야. Prevent 목적어 from ing. 형태적으로 보면 전치사 더하기 목적어니까 이건 수식어에 불과한 거죠. 그지? 그러니까 prevent는 이렇게 삼형식 동사, 오형식으로 안 돼. 오형식이라면 to be 이렇게 쓸 거, 쓰잖아. 근데 그게 안 된단 말이야. 그런 동사가 뭐 있어? prevent가 있고요. keep이 있고 stop이 있고 더 많은데 제일 유명한 게 그 세 개였죠. Keep, stop, prevent. Prevent 목적어 from ing. 우리로 하여금 from being cool. 어? 멋지게 되도록 prevent 미리 막아. 그 막는 거죠. 못하게 하는 거지. 우리가 멋지게 되는 것을 막는 바로 그런 것이 될 수 있단 말이야. 너무 멋져 보이려고 노력하는 게 오히려 우리를 더 멋지게 보이지 않고 이상하게 보이도록 만든단 말이야. 자, 이 문장이 저술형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아. 이 문장 암기. 지금 이 문장은 요 바로 앞에 있는 문장을 강조한 게 아니라 아까 주어진 문장을 강조한 거니까 답은 사 번이죠. 사 번. 그제? 어. 주어진 문장이 뭐였어? 다시 한번 봐봐. 그러나 많은 사람들, 소위 패셔너블한 그런 옷을 입는데 성공했던 사람들은 또한 멋져 보이는데 실패해. 그래놓고 지금 이걸 즉 다시 말해서 in fact, 어? 즉 다시 말한다. 실제로 실제로 멋져 보이려고 너무 애를 쓰는 것, 너무 이렇게 인위적으로 멋져 보이려고 하는 것이 바로 오히려 너를, 우리라고 했죠. 우리를 멋져 보이지 못하게 막는 바로 그런 것이 될 수 있단 말이야. 오히려. 과유불급이라는 어? 사자성어 생각나. 과유불급이 뭐야? 너무 지나치면 부족함만 못하다. 자연스럽게 멋이 드러나야지 그냥 억지로 어? 너무 좀 과하게 이렇게 꾸미면 그게 오히려 멋져 보이지 않다.
Genuinely cool people. Genuinely 진정한 건 이제 진정하게 멋진 그런 사람들은 주어 다음에 컴마가 나오면 또 하나의 컴마 뒤에 동사 나온다 그랬죠? It seems 삽입절이야. 어? 원래 이게 it seems 그 다음에 이게 that절. 실제로는 이게 주절이고 여기 있는 게 종속절인데 주절을 마치 삽입절처럼 이렇게 쓴 거야. 원래는 it seems that genuinely 이렇게 나가는 거야. 진정으로 cool 멋진 사람들은 are effortlessly. Effort가 뭐야? 노력이야, 노력. 명사 뒤에다 less 붙이면 이 명사가 없는, 노력이 없는, 노력이 없는 잘못 잘못 이해하면 노력하지 않는 게으른인데 그게 아니야. 이거는 뭐야, 그러면? Easy야, easy, 쉬운. 노력하지 않아도 되는 손쉬운 그 말이야. 편안한, easy, comfortable 이런 의미야. 좋은 의미야, 나쁜 의미가 아니라. Effortless 하면 힘들이지 않는. 부사가 필요하죠. 뒤에 형용사를 꾸며줘야 되는 거니까. 진짜 진정으로 멋진 사람들은 힘들지 않게 멋있는 사람들이다. 노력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고도 멋있다. 인위적이지 않게 자연스럽게 멋있다 그 말이야. 여기서 effortless, effortlessly는 naturally 이런 의미야. 자연스럽게 멋진 사람이다 이거야. 선생님 노란 글씨 나왔죠? 왜? 여기가 빈칸 추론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결론이잖아, 이 마지막 문장이. 사실 진정으로 genuinely 진정으로 멋진 사람들은 힘들이지 않고도 멋진 사람이다. 그냥 그 자체가 멋, 인위적인 그런 멋내려는 노력을 하지 않아도 그 자체로 멋있는 사람들이다. 빈칸. 빈칸 추론. 요 지문에서 외워둘 문장은 요 사 번 뒤에 있는 문장. 어, 물론 그러나가 들어있는 문장 요 문장 있잖아. 요 문장. 이게 주제문이긴 해. 근데 이거는 뭐 서술형 낼 만한 게 그렇게 특별한 게 없어요. 원래 주제문은 우리가 외워두는 게 좋잖아. 그치? 근데 요 문장보다 오히려 그 주제를 갖다가 이렇게 강조한 요 문장, 여기가 더 주제가 더 잘 드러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서술형을 내면 여기서 내야 돼. 이걸 내야 된단 말이야. 이걸 내야 정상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걸 외우라고 하는 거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문제는 뭐 지문도 짧고 내용도 이렇게 어렵지 않고, 그지? 뭐 개, 개인 취향이긴 하지만 출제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을 것 같아. 어, 좋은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만약에 나보러 출제하라 그러면 나는 이 문제는 뭐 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아까도 얘기했지만 개취야, 개취. 개인 취향이니까 낼 수도 있어요.